안녕하십니까? 캔사스 시티에 살고 있는 Kansas harmo입니다. 아직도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에서 우리 김호중 가수님 별님의 테스형의 그 감동과 우승 소식이 그 기쁨이 가시지 않은 상태에서 지난 사월 미국 엘에이와 뉴욕 맨하튼에서 가졌던 공연도 아직 그 여운이 남아있어 다시금 그 한 조각들을 펼쳐보고 싶어서 이렇게 재편집 영상을 올려봅니다.
He sent me that. He sent me that, and he sent me these two today.
네, 뉴욕 맨하튼의 중심가를 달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라구아디아 공항에서 맨하튼
He's out of line. I want to stop opening it.
타임스퀘어 쪽으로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Is it acrylic tip?
네, 지금 우버 택시를 에, 타고서 지금 숙소 쪽으로 갑니다.
You mean dip? How come you don't get dipped?
Yeah, almost here.
네, 지금 숙소에 지금 앞에 도착했네요.
Where? Oh, here? Oh, Mister
Oh, they don't have anything.
네. <laughs> 생생하게 기록해 놓으니까 좋네요.
They don't have luggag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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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여행하다 보면은 예기치 못한 일들을 많이 발생하는데 우리가 지금 그런 일이 지금 하나 발생해. 호텔에 와서 예약을 다 하고 들어왔는데 우리가 호텔 예약했던 그 카드, 그 credit card를 안 갖고 왔어요. 다른 카드를 들고 다니는 것만 갖고 와갖고 그 번호를 몰라갖고 지금 hold하고 있고 우리가 예약했던 그 방을 지금 배정을 못 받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문제가 일단 돈은 다른 카드로 했는데 지금 예, 지금
All right, Mister Shulman. How many keys you need, sir? I appreciate your patience. Yes. You brought all these people with you at the same time.
I did, you know, it's just what I do.
I appreciate your patience, though.
금방 끝날 그 체크인이 아, 여기는 굉장히 사람이 많이 오니까 복잡하네요.
So, Mister Shulman, we don't do daily housekeeping anymore.
그러니까 반드시 그
But if you want it, just call downstairs tomorrow and they'll come up and do it for you.
credit card 항상 그걸로 예약했던 걸 갖고 다녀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생각을 못했어요.
Okay, you get one right there. Thank you, sir. Appreciate your patience.
그래서 우리가 그 gold member라고 다시 해주기는 해주는데 좀 기다리라는데 방이 없대요 지금. 뉴욕 왔으니까 뉴욕 피자를 시켜서 한번 try를 해보는 거죠. 우리가 뉴욕 피자집인데 어, 공연을 보러 가기 전에 잠시 에, 시장길을 조금 메꾸기 위해서 피자집에 들어와 봤습니다. 아우, 근데 생각보다 비싸요. 이게 뭐 얼마였더라? 잊어먹었네. <laughs> 생각보다 비싼 것 같더라고요. 오케이. 어쨌든 즐기면서 오늘도 어, 감사한 마음으로 또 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에, 센트럴 센트럴 파크에 왔어요. 와, 여기 앞에 뭐 여기 이게 이렇게 높은 빌딩이 있었나? 요 있어요. 어, 여기 보니까 바이크 라이더들이 굉장히 많고, 어우, 여기는 벌써 무슨 꽃인지 화창하게 폈습니다. 말도 타고, 여기 입구에 보니까 자전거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자전거를 페달 밟으면서 태워주는 거, 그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저희들은 어, 비컨 그 시애틀까지 걸어갈 예정이거든요. 사람들은 좀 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우버나 택시 타라고 그러는데, 뭐 아주 시간 많으니까 enjoy 하면서 운동 삼아 좀 걷고 싶습니다. 이게 이때 와 갖고서 아, 어, 우리 direction을 어느 쪽으로 잡아야 될까 아까 지도하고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대략 걸어서 한 삼십 분 걸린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생각보다 그 차지 그 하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그게 충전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천천히 enjoy 하면서 가겠습니다. 거기 그곳에 가면 또 예, 동영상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유, 저기 두 젊은이가 저렇게 평화롭게 있고 가족들도 있고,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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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이렇게 쓱쓱쓱 달리는 거, 이거 이거.
이거 할까?
어?
투어하는 건데?
추워? 어?
로베트를.
Hello.
이거 얼마나 하는 거지?
달리는 사람도 있고 참 많네요.
와, 여기는 어, 센트럴 파크. 엄청난 사람들이 우리 옛날에 창경원에 국민학교 때 소풍 왔을 때의 그 모습들이 생각나는 장면입니다. 와, 뭐 좀 전에 커트 사진을, 아니 그 동영상 찍는 거를 놓쳤는데 사람들 단체로도 오고, 와, 엄청 많이 옵니다. 참, 뭐 참, 아까 우버 타고 숙소에 가는 동안에 시내 보니까 엄청나더라고요. 그 트래픽하고, 와, 공기하고 보면, 아우, 저희들은 그 캔사스시티나 세인트루이스 그쪽 지역에서 살다가 와서 그런지 이런 데는 조금 아직 적응이 안 되네요. 어우, 참. 어이야. 음. 지금은 좀 이쪽 도로는 조금 한산했어요. 한산해졌어요. 어우, 저쪽에는 사람 정말 많았습니다. 음. 어쨌든 저희들은 지금 그 공연장으로 슬슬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그랬는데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운동도 되고 저희들 이렇게. 음, 음, 오케이, 리리리리리. 음, 음, 옛날에 한 십몇 년 전에 여기를 한번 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굉장히 좀 뭐랄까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지금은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뭐 사람들 엄청 많아요. 어, 어우, 이쪽에도 지금 사람들이 잔뜩 있네요. 아따, 우리 참 김호중 가수님께서 날, 날, 날짜를 참 잘 잡으셨네요. 오늘 날 참 좋습니다. 근데 내일은 비가 온다는 예보를 제가 봤는데, 그래서 우의 같은 그런 코트를 갖고 오긴 했는데, 이야, 여기, 여기 잔디 위에 사람들 나와서 enjoy 하고 있잖아요. 저속에서 뭐 우리 여의도 공원, 그 한강공원 생각나네요. 아, 이런 것도 하나의 뭐 즐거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야, 참 사람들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따가 그러면 공연장 있는 데 가서 또 한번 또 영상 올려볼게요. 여기 지금 마차도 많이 다니고 있어요. 마차 끌고 가고 자전거 타고. 뉴욕 한복판에서, 어, 뒤에 조심하시고, 뉴욕 한복판에서 우리 아리스님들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한번 자기소개 한번 처음부터 쭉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저는 순수로티 고선순입니다. 경기.
저는 시냇물 대구입니다.
아이고.
저는 원로쌤 서울입니다. 저는 퍼플스타 인천입니다. 저는 마가렛 조입니다.
네, 요 분만 저기 저 Kansas 올라왔고 우리 이분들 다 서울에서 올라오셨고, 예, 제가 이제 또 요번에 또 좋은 여행기를 담아서 여러분 우리 아리스님들하고 같이 공유할게요.
아는 사람이죠? 네. 네. 아,
예, 제가 올려서 한번 보시면, 예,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네.
또 시간 되면 또 연락해요.
오케이 하자.
어, 하, 어, 오케이.
오케이. 시작. 트바로티 김호중.
와,
남자 김호중.
사랑해요 김호중 파티. <laughs> Yeah. We are so many artists. 이제 입장하고 있으려고 왔는데 이제 그 저쪽 앞쪽으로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 일부를 갖다 우리 식당 레스토랑 바로 옆에서 어 입구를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티켓 있는 사람들은 여기로 다른 entrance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이쪽으로 왔습니다. 많은 아리스 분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어, 많이들 오셨네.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전 롱아일랜드 서퍽, 예.
롱아일랜드. 아, 그러시구나.
예. <laughs> Kansas에서 오셨어요?
저는 Kansas에서 오셨어요. 예, 아.
아, 멀리서 오셨네.
<laughs> 혼자 오셨어요?
아니, 와이프랑.
아, 와이프랑 같이 오셨구나.
아,
차 한 삼십 분 타고 기차 한 시간 반 타고 전철 타고.
오, 아주 그냥 즐거운 여행 겸해서 오셨네.
<laughs> 네.
예.
와이프 하도 좋아해갖고 예, 그래 따라왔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예, 오늘, 아,
<laughs> 예.
아, 그래도 참 이렇게 와서 이제 좋은 분들 만날 수 있으니까 좋네요.
그 식당에 갔더니 아이스템을 엄청 많이 오셨더라고요.
예. 아,
김호중 씨가 어저께 일요일 날 저녁에 와서 식사했다가 왔어요.
아, 아, 그러셨어요?
큰 집이라고.
아,
근데 갔더니 뭐 일 층, 이 층 꽉 찼어요.
아이고,
그 아는 척 했더니 박수 쳐주더라고요. <laughs> 아, 저 새로운 게 있더라고.
어,
아, 아이고. <laughs>
다 만나면은 그냥 다 아는 분 같고 그런 것 같아요.
보라색을 입어야 된다 그래갖고, 이, 이거 하나 있으니까.
저는, 저는 어저께 그 아마존에서 급하게 오더해갖고 이거 입고 왔습니다.
<laughs> 어저께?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유, 이렇게. 저희들은 Kansas에서 왔는데 어디서 오셨어요? 아, 이, 미, 여기, 여기, 뉴욕에서.
까지 왔었어요.
아니, Kansas에서 일로 온 거지, 나는 오늘.
오늘 공연 반가워요.
예, 예, 공연 때문에. 예. 아, 그러지, 그래. 예, 아, 이게 많이. 근데 이, 지금 이, 여기는 원래가 들어가는 길이 아닌데 저쪽에 사람이 많다고 일로 사람을 보냈더라고. 그래서 저희가, 어, 예. 아유, 그냥, 이게 뭐, 가까운 분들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네요. 아, 일단,
아유, 내 머리가 모자를 써가지고 모자 벗으니까 너무 이상해져가.
여기는 비컨 시에러에 들어와 갖고 이제 홀 안에 들어가기 입구에서 좋은 분을 만나갖고 이렇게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예.
Kansas에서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제가 서울에서 들고 온 담요를 선물해 드리는 거예요.
예. 아이고, 좋은 이런 분들 만나고 너무 좋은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저희도 영광입니다. 예,
아유, 또 언제 또 만날지도 몰라요.
예. 예.
크루즈 가세요, 그러면?
크루즈는 못 가는데 어쨌거나 이제 김호중 가수를 이렇게 좋아하다 보니까 많은 좋은 인연들이 생겨서 이렇게 그냥 처음 뵀는데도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예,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감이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죠?
너무 좋습니다. 서울에서 오셨죠?
네.
서울에서 오셨죠?
네.
예, 한번 이제 같이. 예, 너무 반갑습니다. 예. 이야, 이게 오늘 진짜 분위기네. 예.
사람 사진 이게 붙여서 하면은 다른 사람이 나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들어갈 때 허락이 안 되면 이미 다른 사람이 찾아오는
아리스님들
정말?
드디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지금 막 이제 공연하기 한 삼, 사십 분, 사십 분 전? 예, 지금 네. 어, 정확하게 시간이 지금 일곱 시 십삼 분이니까 여덟 시 시작이거든요. 지금 사십 분 남았는데. 오.
공연하기 지금 어, 삼십오 분 전, 삼십 분 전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입장하고 계십니다.
그래도 이렇게 뭐 보라색 색깔 많은데 오지 않으셨어?
공연 전에
우와, 이 뉴욕 맨하탄 한 중심에서 이천 명이 넘는 저희 교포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한번 실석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온 아리스 환호해 주세요.
자, 질 수 없죠. 뉴저지, 뉴욕 질 수 없죠. 뉴저지, 뉴욕 아리스 환호해주세요. 아, 역시 local은 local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뜨거운 환호, 여러분의 별님, 여러분의 맥주가 나올 때 크게 한번 다시 환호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오늘 아주 멋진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어, 한 가지만 좀 안내해드리고 공연을 여덟 시 오 분에, 여덟 시 오 분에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세계에서 가장 유행하고 있는 콘서트 관람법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아, 엘에이 계신 분들은 아시겠군요. <laughs> 여러분, 핸드폰을 내려놓으시고요.
지금 공연이 끝나고 이 앞에서 지금 어, 사람들이 집에를 아쉬워서 가지를 않고 지금 기다리면서 또 사진도 찍고 그러고 있네요.
눈으로
지금 에, 막상 또 돌아가려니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나왔네. 자, 아, 지금 공연이 끝났고 막상 돌아가려니까 참 아쉬운 마음을 갖고서 어, 버스들 막
네, 이제 공연이 끝나고 예, 늦은 시간이지만 집으로 숙소로 지금 다 돌아가려고 하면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 여유에 이렇게 앞에 나와서 서로 서성거리면서 또 혹시나 우리 호중님 얼굴이라도 볼까 하고 기다리는 분들도 많고, 저는 이 앞에서 이 전광판을 보면서 아, 오늘의 좋았던 그 감동을 되새기면서 집으로 숙소로 돌아가려고 준비하고, 많은 분들도 나와서 또 사진 찍고,
여기가 칠십사가 어, 공연이 끝나고 이 앞에서 지금 어, 사람들이 집에를 아쉬워서 가지를 않고 지금 기다리면서 또 사진도 찍고 그러고 있네요. 지금 에, 막상 또 돌아가려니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나왔네.
또 여기서 또 귀한 분을 한번 만났었는데 그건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를 만드는 공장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데, 이 스타벅스. 여기는 뉴욕 어, 라과디아 어, 공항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이제 어, 저는 이제 사우스웨스트 비행기를 타고 Kansas 시티로 갈 겁니다. 아, 제가 이제 여기까지 올 때 아, 숙소에서 에, 호텔에서 여기 오는데 우버 타고 왔는데, 아,
어쨌든 그 우버 운전하시는 분이 네팔 분이었었는데, 어, 하루에 열 시간을 어, 운전한다고 하는데, 이야, 참 매일 그렇게 하면서 열심히 사는 사람도 있더라고. 젊은이였는데요. 이 여기 라구아디아에서 이 이걸 뭐라 해야 되나, 위에서부터 물이 쫙 떨어지는 이 장면이 어, 이것도 볼만하네요. 어, 아, 이런 장면이 있군요. 어, 이 멋있게 떨어지고 있죠, 물이. 어, 실내에다가 이렇게 에, 물 폭포같이럼 조명 놓고 어, 이렇게 만들었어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예, 멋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예, 이제 끝나가는가? 예. 여기는 이제 음, 주변엔 다 이제 음식점, 푸드코트 같은 그런 곳입니다. 예. 아, 확실히 뉴욕은 사람이 참 많은 도시예요. 감사합니다. 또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보셨어요? 다시 보니 감회가 남다르네요. 또다시 이런 공연이 있다면 꼭 가고 싶네요. 요번 돌아오는 구월에 한국에 갈 비행기표를 이미 끊어놨는데요. 그곳에 있을 동안에 우리 호중 가수님 별님 공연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한국 가면은 우리 아리스님들과도 또 소통하고 싶네요. 네, 그럼 여름철 식중독, 냉난방병 같은 거, 안전사고 등 조심하시고 건강히 안녕히 계십시오. Kansas harmo였습니다. 감사합니다.